백골단이라는 이름을 붙인 이 젊은이들을 국회에 데리고 와서 본인이 고생한다고 하면 소개하는 이 정신 나간 이 의원이라고 할 수도 없는 사람을 이걸 뭐 어떻게 해야 됩니까 도대체. 그리고 나서 본회의장 가서 또 졸고 앉아 있더라고요. 현안 질의하는데. 도대체 국민의힘은 김상욱 의원한테 탈당 권유를 할 게 아니고 김민전 의원을 제명을 먼저 시켜야 이게 당의 정체성이 사는 거 아니에요?
당연하죠. 딱 그 말입니다.
이게 제정신입니까, 쟤?
보니까 또 자더라고.
네. 지난번에 필리버스터 할 때 잤잖아요.
잠자는 백골마녀 잠민전. 틈만 나면 자.
아, 저는 왜, 왜 의원을 하지 이런 생각이 들어요.
잘 왔어요.
그러니까요. 저번에는 동료 의원의 필리버스터를 듣다가 입 벌리고 잔 화면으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.
예.
그때는 필리버스터의 상황이니까 우리가 뭐 한 만 번 양보해가지고 그러면 안 되지만 그렇게 넘어간다 하더라도 이번에는 사실 본회의 상황이었거든요.
밤마다 뭐 하는지 국회 와서 자나요? 김건희하고 뭐 카톡 하나?
뭐 새벽까지 늦게까지 소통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렇게까지 죄송한데 처잘 이유는 저는 없다고 보고요. <laughs> 뽑았던 뽑지 않았던 간에 우리의 세비를 받고 활동하는 국회의원이 저런 식으로 의정활동을 한다는 거는 정말 참을 수가 없는 분노를 느끼게 하고요.